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n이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에이엔이
그래서 coefficient이 잡혀 육,
수렴하면, 이 알파로 수렴하든 일로 수렴하든 백으로 수렴하든 수렴하면 어?
선생님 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되게 편하거든.
영이다. 대우가 뭐지?
저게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an이 영이면, 아, 영이 아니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시그마 n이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에이엔은 발산한다.
집중 안 되는구나. A로 바꿀 거야.
발산한다.
x의 제곱 플러스
알았어?
네.
그러면은 자, 시그마 n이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이엔 플러스 삼분의 엔 마이너스 이잖아.
네.
응?
네.
그럼 이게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알려면은 얘를 판단하면 돼. an 얘를 판단하면 된다고. 이놈이 이놈이 영이 아닌 놈에 수, 수렴하잖아.
네.
그럼 이놈은 발산한다고. 얘가 뭐에 수렴해? limit 이 이분의 일에 가까워질 거 아니야.
이분의 일. 네.
N이 무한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이분의 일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이분의 일에 가까워지는 수를 한없이 무한히 한없이 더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는 졸라 커질 거 아니야.
네.
이건
음,
그래서 기역은
팔사.
발산한다.
전체 집어넣을 거냐?
뭔 얘기지 알겠어?
네.
근데 니은도 마찬가지잖아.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 같네?
일이요.
이게 영이 되는
일에 가까워지잖아. 니은도.
x 일이잖아.
네, 발산.
니은이 n제곱 플러스 삼분의 n제곱이네.
음, 네.
여기 시그마가 붙은 거잖아.
그쵸.
그럼 얘가 뭐에 가까워져? 일에 가까워지잖아. 일에 가까워지는 거를 한없이 더하는 거잖아.
그쵸.
이것도 졸라 커지겠지. 그러니까 니은도 발산.
발산.
아, 이게 암산이 안 되나?
음,
디귿은 조사를 해보는 거지.
맞아요. 해봐야 돼.
미음도 조사를 해보는 거야. 이런 거는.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는 일단 영에는 가까워지잖아.
기억하면 된다고.
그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걸? 이건 이건 지게 설명을 한 거고 왜 그런지도 알아야지 좀 와닿으니까. 갑자기 이것만 외우면 얘들이 지금 뭐야 그러잖아. 이 과정도 알면 사실 좋지. 어? 결론 이걸 써먹자고.
자, 일반항이 나온 거지. 그럼 우린 뭘 구해야 돼?
네.
암산을
n항까지 합을 구해야지, 그치?
네.
일단 이게 limit, 여기다 limit를 붙이면은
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여기서?
limit를 붙이면 어떻게 된다? 무한히 어떻게 된다?
발산.
커진 영에 수렴한다는 거지, 그치?
아, 네, 커져요.
이잖아.
야, 좀 줄여, 이 개새끼야.
합을 구해서 이를 한 번 더 나눈 거야 이게. 마이너스.
저기 커졌다 저 줄었다 하나?
이건 암산이잖아. 한 번 더 이거.
알았으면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육
n이 무한히 가면은 이게 영에 수렴하잖아. 이게 영에 수렴하는 것들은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고. 조사를 해봐. 영에 수렴한다고 다 수렴하는 게 아니라고.
음,
그때는 뭘 해봐? 조사를 해봐. 일단 영에는 수렴하는 건 알지? 그럴 때 조사를 해봐. 직접 구해보라는 얘기지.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살기보다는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위아래, 아, 통분.
룻?
아, 통분이 아니라 그, 아, 그, 유리화. 유리화, 유리화, 유리화.
그렇지, 유리화. 뭘 곱해?
루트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m 마이너스 일이요.
그래도 고삼 거 가르치니까 선생님이 훨씬 덜 심심해.
음,
아, 그래요?
어.
이게 막 설명할 게 많아서요?
덜 지겨워. 그래도 이건 조금 머리 써야 되니까.
아,
고일, 고이 거 머리 쓸 게 별로 없잖아. 아직 있지. 미분에서는 좀 어려운 건 있는데. 뭐라 그럴까? 어쨌든 고삼 게 늘 덜 심심해. 자, 계산해주면
분모는, 어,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
분모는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쵸.
음,
분자는 뭐 그대로 써주는 거고.
아, 이렇게, 아, 어쩐지 이상하다.
그래서 없어지는 게 n이 없어져.
네.
그래서 이분의 n인데 이분의 n은 앞으로 빼도 무방하지.
네, 아, 네.
결국 남는 게, 자, 이건데 조사를 꼭 해봐야 되나? 해볼까? 이분의 n항까지니까 n 집어넣어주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계속 갈 거야, 그치?
음,
네.
결국 남는 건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일인데 없어지지?
네.
어떻게 없어져? 이렇게 없어지지?
네.
음,
없어지겠지? 마이너스 남았을 때 플러스 남아야 돼.
네.
여기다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거야? 어때?
어, 그 저거는 영에 가까워져요.
음,
뭐가? 영이, 영에 가까워진다고?
무한대를
뭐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야?
아니, 아니. 여기다가,
이게, 이게 왜 영에 가까워져?
여기다가, 자, 잠시만요.
무한, 아니,
여기다가 n에다가 졸라 큰 수 집어넣어주면은
아, 아, 네네. 그러니까 진짜 참다.
무한대로 발산하잖아. 이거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야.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영에 수렴한다고 해서 얘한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게 영에 가까워진다고 해서 무조건 수렴하는 게 아니고 이 조사를 해봐야 돼. 알았어?
네.
그럼 디귿은?
지금 디귿 했고, 이제 리을.
아, 리을, 리을은 저건 수렴하겠지 뭐. 어? 다 발산하는데 그래도 풀어봐야지. 그치?
<laughs> 시험지였으면 안 풀어봐도 되는데.
괜히 이래서 이렇게. 어, 그렇지. 뭐 공부를 하는 거니까. 니들이 한번 해봐 이거. 어떡할까?
이것도 분모를 같이, 아, 에스엠.
에스엔을 먼저 구해야지. 새끼야. 뭐 분모를 같이 하. 에스엔 불러. 숫자 집어넣어.
어, 일, 이분의 일.
스톱. 이거 숫자를 집어넣어서 이게 이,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뭔가 없어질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
그건 안 들었습니다.
안 된다고?
네.
신기하네. 너도 안 되니?
저는 잘 되는데.
된다는데? 역시 짬이 있구나.
분발하겠습니다. 준호를 따라잡기 위해. 일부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이 빼기 오분의 삼, 어, 사분의
응?
y는
삼. 삼 넣으면 사분의 삼 빼기 육분의
응?
오, 분의
어, 오분의 <laughs> 네네.
너 이거 부를 때 벌써 두 번 했지?
네.
그럼 어떻게 따지면 되냐면 여기 이, 삼이지.
네.
여기 삼, 사지.
네.
그럼 여기는 사, 오겠지.
네.
하나씩 차이 나니까 하나씩 차이 나면 돼. 알았어.
네.
그럼 요놈하고 요놈이 똑같지?
네.
똑같이 이렇게 부르면 된다고.
아, 네.
응?
네.
그래서 n번째 항이 n 플러스 일분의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됐어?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없어지잖아. 이렇게. 없어진 거 안 보여?
보여요.
근데 이제 이런 거 보자마자 아, 이런 거 뭔가 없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네.
요거하고 요거 남겠지, 그치?
네.
여기다 limit를 무한대로 보내는 거야.
네.
그럼 답은 뭐겠어?
이분의 일이요.
준호는?
이분의 일
땡.
아니에요?
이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정답.
아, 그 생각, 그, 부, 아, 그러네요.
이게 마이너스가 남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마이너스 있구나.
이게 마이너스 일이 가까워진다고. 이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네.
맞네요, 맞네요.
어.